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입니다. 돼지 게임 방송! 오늘은 요괴워치 닌텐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제가 그거 찾으러 간다고 그랬죠. 제가 그거 공보경감. 예, 제가 이전에 나온 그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 봤겠지만 공보경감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원래 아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 다 원래 아셨겠지만 그래도 쟤는 여기 딱 봐도 칼칼송이 아니면 걔 슬피우스겠지. 아니다, 슬피우스랜다. 칼칼송이 아니면 걔겠지 걔. 하여튼 에브리마트 뒤쪽 골목에 여기도 길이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시면 여기 위에 입구 뜨는 걸 잘 보셔야 해요. 그게 공보경감일 수도 있어서. 전투 아직 저주는 못 써가지고 진짜 힘업툭이랑 친구 되면 좋은데. 아이고, 훌쩍 발사! 쓰러뜨렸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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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좀 채우자. 아, 아파, 아파, 아파. 무삼맨 피충 매맨. 아우, 아파. 근데 기술 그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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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아, 안돼. 점점점. 나 김밥 왜 쓴 거야? 삼각김밥. 네, 여기 딱 봐도 공보경감 있을 거예요. 어딨냐? 이쪽에 있을 텐데. 여기 있다, 공보경감. 어디 가셨대? 잡았네. 공보경감을 발견했다. 공보경감이 덤벼들었다. 하하하. 너는 네가 좋아하는 것을 알고 있다. 상대기 사용. 그렇지, 공보경감. 홈! 삼각김밥! 돌려, 돌려. 안돼, 무서우면 위험해. 속도 상승. 훌쩍포. 삼각김밥. 흥. P30 회복. 꼬이꼬이. 공보경감 쓰러졌고요. 근데 이거는 처음에 그거 만약에 요괴워치 닌텐도에선 처음에 친구가 되려고 한다고 해도 여기 안 나와요. 여기 죽어도 친구가 된다고 해도.
대신 끝나고 나서 나오죠. 데이지 과연 친구가 될 것인가? 만약에 검은 화면이 살짝 길고 좀 노래가 계속 나오면 친구가 된 겁니다. 한 명이라도. 됐다! 공부영감 친구. 아, 배가 고프구나. 나와 친구가 되어서 나에게 맛있는 걸 주나. <laughs> 친구가 되고요. 공복영감과 친구가 되었다. 공부영감의 닉네임을 붙이겠습니까? 아니요. 공부영감의 정보를 요괴대사조에 등록했다. 공부영감. 어? 공부영감 그거였어요. 레전드 페이지 그거. 여기 혹시 타라락이 있을 수도 있어요. 타라락이 아니면 희망토기? 희망토기? 어이, 어이. 아, 희망토기 좋아하는 거 콩라면인데. 일단 타라락을 찾기 위해선 생선가게 뒷골목 말고 우리가 방금 갔던, 화면이 잘 안 나오네? 됐다. 너무, 희망토기가 있을 것도 같고, 안뜨림자가 있을 것도 같고, 나가지고, 지금 컵라면은 안 팔겠지? 혹시 모르니까 들어가 보자. 컵라면 있나요? 컵라면. 없네요. 그럼 매실삼각김밥이라도. 아, 뭐야, 두 개밖에 못 사. 돈이 없어. 아. 무슨 매점에서 이런 것밖에 안 팔아? 자, 여기서 빨간불로 건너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돼지킹님, 교통규칙을 잘 지키셔야죠. 자, 잘못했어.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언젠가 큰 벌을 받게 될 거예요. 저 큰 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죠. 안 돼, 내가 길을 잘못 건네. 저 이번에 마지막일 거예요. 나쁜 녀석을 혼을 내주겠다!
하고 이렇게 겁주기가 나옵니다. 겁주기 엄청 셉니다. 나중에는 일부러 겁주기 잡기 위해서 센 녀석들 꽂고 일부러 이렇게 신호위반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적과 잘 싸우기 위한 방법은 바로 모두가 하나의 적을 집중 공격하는 것. 조절 사용해 정력에 핀을 꽂아봅시다. 핀이 제대로 명중하면 아군 요괴와 집중 공격을 해줍니다. 핀을 꽂아볼게요. 꽂았습니다. 와, 보세요. 한 방이죠? 이렇게 피를 충전한다 해도 죽었습니다. 마지막 두드려라. 다이. 완전 세죠? 겁주기가 A급인가 B급인가 그럴 거예요. 패배. 아, 킹돼지님, 그래서 주의를 드린 건데 규칙을 지키지 않는 아이는 벌을 받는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직접 겪어보셨으니 두 번 다시 위험한 일을 하지 마세요. 잘못했어. 하지만 위스퍼도 여기는 괜찮아요. 뭐? 신호를 바꾸겠다. 잠깐만. 어디서 반말이야. 건너면 유후. 이거는 그거 연속으로 하는 게 없어요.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지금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화면 좀 원래대로 돌려놓자. 이게 원래대로야? 아니잖아. 맞나? 원래 이랬던가? 화면이 비틀어서 그런가? 댓글 막 들어가줍니다. 혹시 타라락이 있으면 이렇게 배틀을. 타라락과 그 무리가 나타났다. 응, 간다. 돌려라군. 뭐야, 별로 안 센데? 타라락이 공방과 비니 있어요. 배고프다. 배고파서 힘이 알아? 뭔 말도 안 되는. 맨맨배기! 좋아, 다 썰었어. 과연 친구가 될 것인가? 설마 한 방에 이렇게 될 리가 없지. 좋은 말에 필살 취소가 추가되었습니다.
영혼의 창? 왠지 중요한 것 같은 느낌이. 어? 타라라. 미안. 해, 뜨자. <laughs> 아이템이 없네. 컵라면을 좋아요, 타라락은. 돌려라. 슬피에서 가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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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포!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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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쩍. 배고파. 그리워라. 자, 애들 피가 이렇게 없을 때 이 기술을 썼어야 되는데. 왜냐? 피충 그거거든요. 진짜로 친구 되자. 만약에 아이템, 아니, 성부가 끝나는데 소리가 계속되면 한 마리는 잡혀온 거예요. 만약에 소리가 바로 없어지고 검은색이 길면 안 된 겁니다. 안, 됐다! 안티림자. 저리 가. 너는 필요 없어. 나는 히모토기와 타라락을 잡고 싶다고. 아, 잘못 눌렀다. 제가 여기 실제도 도와줘. 뒤져. 일단 잠깐만. 간다! 천천히. 여기, 아. 혹시 모르니까. 맞다. 조준해야 되는데. 핫, 이거나 먹어라. 편의점에서 샀다. 왜? 불만 있어? 좋았어요. 무서맨 공격! 뭐야, 공격과 한번 해주고. 쟤네 왜 이리 세었어? 오케이, 좋아. 그래도 한번. 과연? 오케이, 공방관 레벨업. 친구가 됐다! 아씨. 또 쟤야, 또. 안 돼.
예. 아니, 왜 자꾸 쟤만 되는 건데? 나는 타라라과 그 공봉감이란다. 나는 타라라과 안티림자를, 아, 아니다. 안티림자래. 그 힘업두기를 잡고 싶다고. 아니, 컵라면 좀 주지, 그럴 거면. 여긴가? 필요 없어. 아까 전에 공방감이 그거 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디스존. 여기. 쫄때 민폐가 없었어요. 얘는 뭐, 왜 안 열리지? 얘는 뭘까요? 몰라요. 일단 모험하면서 얻어보죠. 얘네가 제일 쉬운 것 같은데. 칙칙하전 나오고 집안형은 거기서 있고 영양은 스토리상에서 얻을 수 있고 뚜껑새는 잡아야 되고 붕어붕어 잡아야 되고 세인도끼를 잡아야 되고 나불알몸 은 스토리상 동삼동도 그거 잡아야 되고. 나가지마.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요괴워치 플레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